다 같이 찬송드리며 10월 17일 월요일 새벽기도회와 말씀 묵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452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항상 나의
위해 세상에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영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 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받은 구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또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더욱더 닮기를 소망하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 이 하루를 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우리를 향하신 그 구속의 은혜를 기억함으로써 이 하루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과 함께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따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찬양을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계속해서 사무엘하 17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7장 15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며 나가겠습니다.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살할까 하노라 하니라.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으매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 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치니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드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함께 읽겠습니다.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에게 함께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아멘. 사무엘하 17장의 말씀은 배신자 아히도벨의 계략이 패하게 되는 과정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후새라는 이 사람이 적진에 숨어 들어간 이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자신의 계략을 왕에게 말하였음을 알리고 자기의 계략이 이루어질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다윗 왕으로 하여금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 자지 말고 요단강을 건너가서 피신하라고 하는 내용으로 시작이 됩니다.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는 사람들이 볼까봐 두려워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에느로겔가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런 그들에게 어떤 여종이 후새의 말을 전하였던 것이죠. 그런데 애석하게도 이 사실을 한 청년이 보고 압살롬에게 보고를 하였습니다. 이에 압살롬은 그들을 잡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압살롬의 부하들에게 잡힐 위기에 처하게 되어 있는 긴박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바후림의 어떤 집으로 들어가서 그 뜰에 있는 우물 속에 숨었고, 그때 그 집에 이 여인이 우물의 입구를 덮개로 덮고 위장해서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쫓아온 압살롬의 부하들에게 거짓말로 이 두 사람을 숨겨주었고, 그래서 그들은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찾지 못하였고 결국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는 이 여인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언약대로 이루시기 위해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시기 위해 바후림의 여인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본문 21절부터 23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아멘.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잡기 위해 추격했던 압살롬의 군사들이 돌아간 후에 이들은 우물가에서 나와 다윗 왕에게 후새의 말을 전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무사하게 그 밤에 일어나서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새벽까지 한 사람도 이 요단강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습니다. 후새의 계략이 성공으로 돌아갔던 것이죠. 그러자 23절 말씀에 보면 아히도벨이 자신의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그 고향으로 돌아가서 결국에는 자기의 집을 잘 정리한 후에 스스로 목을 메어 죽었습니다. 아히도벨이 왜 이렇게 죽었을까요? 지금까지 이 아히도벨은 자기의 이 계략을 이긴 자가 없었습니다. 다윗 왕도 압살롬도 아히도벨의 이 모략을, 이 계략을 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계략처럼 여겼습니다. 즉 사람의 모략이 아니라 신의 한 수처럼 여긴 것입니다. 그런 아히도벨이 자기의 계략이 실패로 돌아가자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자살을 한 것입니다. 자존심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아마도 아히도벨은 알았을 것입니다. 압살롬이 패배할 것을 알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후새로 하여금 아히도벨의 모략을, 이 계략을 파하셨습니다. 아무리 지혜가 뛰어나도, 아무리 지략이 뛰어나도 사람의 계략이 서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만이 세워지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그 뜻으로, 섭리로 역사하십니다. 압살롬의 반역으로 도망가는 다윗의 모습이 어떠하겠습니까? 실패한 인생으로 보입니다. 맨발로 머리를 풀고 울면서 아들에게 쫓겨 도망가는 이 다윗의 모습을 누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볼 수가 있겠습니까? 때문에 다들 다윗에게서 돌아서서 압살롬에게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아히도벨의 계략을 파괴하심으로 사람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해할 수 없도록 조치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당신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인간의 지혜로는 이 하나님의 지혜를 이해할 수가 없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놀라운 지혜로 그 언약을 이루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본문 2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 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친이라. 아멘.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고 압살롬은 후새의 모략대로 모든 이스라엘 사람을 모아서 함께 요단을 건넙니다. 압살롬이 이렇게 하는 동안 다윗은 마하나임 성에 이르러 군대를 정비하고 압살롬의 군대를 막을 준비를 합니다. 압살롬은 군장으로 요압의 이존 사촌 형인 아마사를 세우고 요단강을 건너서 길르앗에 진을 쳤습니다. 그런데 계속된 본문 이어서 본문에 보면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라는 사람, 그리고 로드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미갈, 그리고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라는 이 사람들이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에게 가져오고 또 함께한 백성들을 먹이게 하는 것으로 본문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당시 이 암몬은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쫓겨난다면 이 암몬의 입장에서는 다윗에게서 독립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이 왜 다윗을 이렇게 대접을 했을까요? 마길 같은 사람은 므비보셋을 살피던 사람이라 다윗이 므비보셋을 잘 돌봐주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윗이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는 나라들과 또 공과 의를 행하였기 때문에 위기에 처한 다윗을 보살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곳의 지명에서 그 의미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지명 마하나임입니다. 마하나임은 다윗이 이 일행이 마하나임에 도착했는데 이 마하나임은 옛날 야곱이 외삼촌 라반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올 때 형 에서가 400명의 군대를 이끌고 자기를 만나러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던 곳이 바로 이 마하나임이었습니다. 야곱은 어떠한 마음이었습니까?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기 위해 군대를 이끌고 오는 것처럼 착각을 했죠. 그래서 자신은 이제 죽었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 이 야곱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야곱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군대를 보내어 자기를 지켜주는 것으로 생각하고 그 땅의 이름을 하나님의 군대라는 뜻의 마하나임으로 불렀습니다. 지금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마하나임으로 피하여 왔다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마하나임에서 자기 아들에 의해 배신으로 인해서, 반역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비록 다윗의 범죄와 그 징계로 인해서 이런 일들이 행해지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언약하신 바를 이루어 주듯이 다윗에게도 말씀하신 그 언약을 이 지명 마하나임에서 이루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암몬 사람뿐만 아니라 에돔 사람과 길르앗 사람들에게 보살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도 결국에는 다윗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이기게 된 것은 다윗의 용사들이 훌륭하게 작전을 시행해서가 아닙니다. 압살롬의 군대를 철저하게 대비해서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가 함께해 주셨듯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압살롬을 통해서 다윗을 징계하시고 당신의 뜻을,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다윗을 징계하셨지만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이 하루가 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언약의 아래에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언약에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리고 또 오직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모든 뜻과 그 섭리하심으로 우리를 언제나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고 또 우리는 언제나 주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갈 때에 오늘 다윗을 구원해 주시고 압살롬의 반역 가운데서도 건져내어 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도 그 하나님의 언약대로 인도해 주시길 사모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의지하며 함께 기도할 때에 언제나 하나님의 그 언약을 기억하며 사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님들 또 치료의 은혜도 더하여 주시고 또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교육관 건축, 또한 하나님 다음 세대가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이제 수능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 수험생들을 위해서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그것들을 허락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 아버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 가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본문에서 다윗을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주변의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며 또 우리를 건져주시고 붙들어 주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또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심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변함없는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그 약속하심, 그 언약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기 때문에 이 하루도 주님의 손잡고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이 이야기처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 언약을 붙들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의지하고 우리의 인생을 내어 맡겨드리는 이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인하여 우리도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사 주님 우리의 삶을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찬양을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